2023년 6월 15일입니다. 설아가 감기 때문에 가정보육 지금 한 3번 정도 일주일 이제 저랑 있고요. 우리 애기 심심할까봐 하루에 한 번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우리 꼬들이 아침에 산책 한번 해줬고 또 심심할까봐 우리가 또 산책을 시켜주고 있습니다. 우리 딸내미 오늘 진짜 너무 많이 사고 쳐갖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아휴, 이제부터 실전 육아인가 봅니다. 얼집을 못 갔네요. 우리 설아가 다니는 유치원 집도 지나서 누구야 이게? 설아야 이게 누구야? 내일은 경이모고 우리 설아가 좋아하는 경이모인데 내일? 어? <laughs> 그래도 애기 있으니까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애기 키우고 사는 삶이 약간 뭐 육체적으로는 힘들어도 <laughs> 이렇게 귀여운 거 맨날 보니까 아주 좋으네요. 아, 12점 한 몇 킬로라 아휴, 몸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. 살 빼고 좋죠 뭐. 요때가 참 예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하늘이 분홍색일 때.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. 누구야? 여기 봐, 누구야? 어봐봐봐. 아봐봐봐. 이 냄새.
아빠?
아빠 아닌데 설아야?
아빠?